안녕하세요, 어머니.
네.
예, 먼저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음.
예, 어머님은 이 닥터큐 발목 펌프를 사용하신 지는 얼마가 되셨나요?
한 달 넘었지요.
아, 한 달 정도?
네.
예.
먼저 체험을 계속 했으니까 이게 다니면서.
그러면
음.
예. 그럼 어머님은 이 발목 펌프를 어, 어떻게 해서 알게 되신 건가요?
음. 음. 제가 다친 사람이에요. 얼음판에서 어, 이천십사 년도에 낙성을 해서 갈비 십이 번 흉추가 나갔어.
예. 어.
그 시술을 했고 구십오 년도에 교통사고 난 사람이야.
네. 어, 예.
다친 사람이야.
아.
이건 운동이잖아.
네.
어, 잘 만들었다 이거. 그러면 좀 구입을 해서 쓸 수 있겠다. 그리고 체험을 해봤어요.
네.
해봤는데 나가니까 발이 가벼워.
아.
그러니까 이제 오는 거야. 그냥 수시로 둘르는 거야. 이제 눈치 살살 봐가면서. 근데 항상 친절하더라고요. <laughs>
어머니께서 그러면은 이제 한번 체험을 하시고, 예, 이제 몸이 달라지시는 거를, 예, 예, 예.
네. 저기 걷는데 가볍더라고. 예.
그 지금 이제 한 한 달 정도 사용하셨잖아요.
네. 예.
그 지금은 이제 한 달 전과 어떤 부분이 확실히 달라지신 게 느껴지시나요?
음. 잠을 숙면을 잘해.
자, 그러면은 어머니께서는 어, 한 번 이 발목 펌프를 사용하신 시간은 어떻게 돼요? 한 번 사용할 때 몇 분 정도 쓰시는지?
이제 내가 삼십 분 동안 해야 된다 하면 삼십 분 안에 다 해야 되니까 이제 어느 날은 발목을 주기적으로 하다가 림프도 하고, 근데 그래도 한 시간은 해요.
네. 네. 네.
지 맘대로.
아.
아, 노, 안 놓는 거지. 이거 지금 삼십 분만 한다고 그러고도 한 시간은 가지고 놀아. 이걸 가지고.
그 그러면 어, 발목 펌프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이제 걸음을 걸으실 때 다리가 끌려서 걸으셨는데,
네. 못 걸어, 못 걸어. 이제 못 걸어. 아주 창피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네. 그러면 이제 한 달 전에는 이제 이제 걷는 게 어려우셨는데 이제 한 달 정도 사용하시고 나서 지금은 걷는 게 많이 편안해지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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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러워지고 발이 올라가는 거야. 가벼우는 거야. 그리고 이, 이 발 뛰는 게 높이가 좀 올라가는 거야. 저한테는 그게 관건이에요.
네. 어머니 실례지만 올해 연세가 어떻게?
일흔다섯, 사오년생, 칠월 십이일 날 오늘 양력 오늘이 생일이네.
아, 일흔다섯.
씨티 찍는데 얼마예요?
네.
그거 나한테 뭔 도움 줬어?
음.
검사하는 거에 불과했잖아.
네.
나한테 뭐 영양제 하나 안 놔줬잖아.
네.
근데 몇십만 원 아야 소리도 못하고 지상명령으로 알고 내잖아.
네.
인생에 돈이 다냐? 인생이 모자라지 돈이 모자라냐? 그 전에 그랬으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.
네. 어, 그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해주시고요.
네.
네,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, 또 다른 변화가 있으시면 저희 다시 한번 또 인터뷰에 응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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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늘 건강하십시오, 어머니.
예, 회사에 감사해요.
아, <laughs> 예.
어, 너무 좋아. 근데 이제 써보다 보면은 어떤 이제 에이에스가 결함이 될까봐 또 엄청 애껴요, 지가.
네. 네. 네.
아, 근데 이제 검증된 거, 정말 검증된 거.
예. 네.
그래서 저는 뭐를 물었느냐면 생산지가 어디냐 물었어요.
네.
중국 거 같으면 골치 아파.
네.
왜냐면 이런 거 써봐도 이런 거 써봐도 중국 건 집어던지기래.
음.
이거부터 물어봐서 생산지가 어디냐. 그러니까 국내. 어, 그래서 알아볼 거 다 알아봤어요. 그냥 무조건 산 거 아니에요.
<laughs> 예. 그 앞으로도 잘 사용하시고요, 어머니.
네.
예, 앞으로 좋은 의견 또 많이 주시고.
예, 엄청 사랑합니다. 그래서 샀어요.
네.
얘, 얘를 엄청 사랑해.
예.
영 점 일 퍼센트도 필요 이외의 말은 할 필요가 없어.
네, 네, 네.
내가 체험한 것만. 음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근데 감사해요.
예.